안녕하세요 서린이들, 리우예요. 오늘은 오픈 초부터 현재까지 여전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 스시 이젠에 왔습니다. 맛도 좋고 가격도 좋아서 사람들에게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얼마 전에 디너 먹으러 갔더니 런치 가격을 인하한다고 하더라고요. 원래 칠만 원이었는데 오만 원으로요. 월급 빼고 다 오르는 추세에 참 반가운 소식이잖아요. 그래서 런치 구성은 어떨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얼른 다녀왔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직원분들이 그만두면서 셰프님이 다시 혼자가 되셨더라고요. 오픈 초창기 때처럼 일 인 업장이 된 거죠. 그래서 그런지 니기리를 거의 뭐 두 배속으로 하시더라고요. 주류 메뉴판이 따로 있긴 하지만 이렇게 수기로 적어놓은 메뉴판도 있습니다. 간단히 먹을 수 있는 맥주랑 잔사케도 있고 곧 하이볼도 판매할 예정이래요. 제가 전날에 술을 좀 먹어서 숙취가 좀 있었는데 맥주 한 병 시켜서 먹었더니 이날따라 맥주가 탄산이 촘촘하고 엄청 시원해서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해장술로 속 좀 달래고 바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. 시작은 여느 때와 같이 계란찜이에요. 햇 이꾸라가 올라가면서 한껏 영롱해졌는데요. 안에는 전복이랑 은행, 치즈도 들어있습니다. 저희가 막 와 계란찜 양 많다 이러니까 셰프님이 일본에서 계란찜을 푸짐하게 주는 걸 많이 봐서 많이 담아봤다고 하시네요.
Thank you.
연어알이 터지면서 입안을 코팅하듯이 약간의 기름짐과 적당한 짭조름함이 느껴져요. 전복은 생각보다 큼지막하게 들어있어서 확실히 씹는 맛이 있고 은행도 여러 개 있어서 구수함도 가득했습니다. 아무래도 런치다 보니까 별다른 츠마미는 없이 바로 스시 시작이에요. 참돔 뱃살입니다. 스시 오마카세 와서 샤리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이젠의 샤리는 초와 염도가 높아서 간이 좀 있는 편이거든요. 그런데 처음 딱 먹었을 때 밥이 좀 질다고 느껴질 수 있어요. 그런데 또 먹다 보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네타마다 다르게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참 재밌는 샤리 같아요. 저는 진밥 자체를 싫어하는데 여기를 꾸준히 방문하고 있는 걸 보면 아무래도 짭조름 간이 있는 여기 샤리의 매력에 푹 담가져 버린 것 같습니다. 짭짤한 샤리는 참돔의 단맛과도 너무 잘 어울렸어요. 줄무늬 전갱이 시마아지입니다. 우선은 먹자마자 시원한 온도감에 기분이 절로 좋아지고 지방이 뿜뿜하게 올라온 것까진 아니었지만 찰랑거리면서 샤리에 녹아들어서 맛있었어요. 뭔가 겉면을 코팅해 놓은 것 같이 반질반질한 자연산 전갱이에요. 완전 포동포동하죠. 크기도 대빵 크고 색도 엄청 쨍합니다. 그런데 이거는 비주얼에 비해 맛은 그냥 그랬어요. 두툼하고 촉촉해서 젤리같이 말캉말캉했는데 딱 이 식감만 느껴지는 맛이랄까? 고소함이 좀 더 있었다면 좋았을 것 같네요. 아쉬웠던 고소함은 다음에 나올 하루 숙성한 방어에서 느낄 수 있었고요. 간장옷 입고 더욱 맛있어질 준비하는 참치 속살, 아까미 집게 나왔고 참치 뱃살까지 먹고 있으면 갑자기 비 오는 소리가 납니다. 주방에서 새우 튀기는 소리예요. 제가 이젠 디너를 좋아하는 이유가 스시도 물론 맛있지만 스지탕이랑 새우튀김 때문이거든요. 런치에 스지탕은 안 나와도 새우튀김이 나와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. 손님들이 워낙 좋아해서 뺄 수가 없었대요. 먼저 키친타올 한 장씩 주면 이걸 앞에 까시면 되고요. 손으로 받아야 하니까 미리 준비해 주세요. 그러면 쪽파가 듬뿍 올라간 새우튀김이 나옵니다. 짱 뜨겁지만 뜨거울 때 먹어야 맛있어요. 느끼함은 쪽파가 다 잡아줘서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. 이게 또 크기도 꽤나 커서 이거 하나 먹으면 아주 든든하거든요. 새우살이 진짜 탱글탱글 엄청 연한데 완전 맛있습니다. 이거 다 먹고 나서 먹고 난 흔적은 스스로 이렇게 치워주시면 돼요. 작고 소중하게 나온 장국은 밍밍하지 않고 진한 맛이었고요. 튀김 다음에 나오는 타이밍이 아주 good입니다. 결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가리비 관자예요. 촉촉하면서도 달큰한 맛 흠뻑 머금고 있는 특유의 가리비의 신선한 향이 있는데 저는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. 얘는 단새우인데 약간 닭 같지 않아요? 닭백숙 이렇게 모아놓은 거? 뭔가 몸보신이 될 것만 같아. 톡톡 터지는 식감 재밌고 엄청 달아서 맛있게 먹었습니다. 고등어 봉초밥은 지방은 별로 안 올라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풍미도 좋고 맛있었어요. 단면 보여주고 싶었는데 김이 딱 달라붙어서 보여지지가 않네. 가스오 육수에 마늘이랑 간장을 넣고 이렇게 간을 하신 것 같은데 이 국물도 진짜 예술입니다. 디너에 나오는 졸마탱 스지탕과 견줄 만큼 맛있어요. 감칠맛 낭낭하고 국물까지 원샷하고 나면 이때쯤엔 배가 부르기 시작합니다. 세상 폭신하고 부드러운 붕장어랑 들기름 아이스크림까지 먹으면 코스가 끝이 나는데 이 들기름 아이스크림도 아 끝에서 이 존재감이 엄청 강해요. 얕은 계열의 그런 고소함이 아니라 진짜 저쪽 지하 어디 몇 미터야. 진한 농축감이 정말 쩔어요. 이렇게 오늘은 스시 이젠에서 런치 오마카세를 먹어봤는데요. 아는 맛이 무섭다고 오늘도 역시나 너무나 맛있게 잘 먹었네요. 그런데 런치 시간이 한 시간밖에 안 돼요. 셰프님 손이 워낙 빠르고 바로바로 나와서 식사 시간이 그렇게 촉박한 건 아니지만 술 한잔 하실 분들은 아무래도 디너가 더 여유롭고 좋겠죠. 그래도 런치가 좋은 건 합리적인 가격에 이젠의 색을 다 느낄 수 있다는 거? 스시는 당연하고 시그니처인 새우튀김, 속 뜨끈하게 채워줄 국물 요리, 들기름 아이스크림까지 구성이 알차요. 이미 이 매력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어서 예약이 어려운 게 단점이지만 캐치테이블에 취소석을 잡았다든지 친구가 이젠 갈래? 한다든지 하면 고민하지 말고 가보세요. 그럼 오늘도 저와 맛있는 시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